할렐루야. 오늘 십일월 십일일 수요일 새벽인데요. 자, 오늘 기도는 시편 오십 편입니다. 오십 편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예. 아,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판결하시려고 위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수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죽여도 내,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 내 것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기도 찬송은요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삼백육십삼 장. 예. 자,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자, 오늘 특새 세 번째 날은 다윗과 골리앗입니다. 자, 사무엘상 십칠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가장 성경의 통쾌한 장면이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이 절로 사십일 절로 사십구 절. 예, 열 절 말씀을 읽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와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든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손을 돌을 가지고 물매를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자, 오늘 엘라 골짜기의 전투인데요. 예. 자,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하나님의 사람 소년 다윗의 결투입니다. 예. 자, 내용은 이러합니다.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음식을 가지고 군대에 나간 형들을 이제 찾아보러 가, 갔습니다. 예, 전쟁터에 가보니까 예, 전세는 완전히 기울어서 적장 골리앗의 호통과 위협 앞에 사울 임금과 형들도 물론이고 이스라엘 군대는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었습니다. 자, 다윗은 전쟁터에 그러한 광경을 보고 의문을 품었습니다. 자, 오늘 그 십칠 장 이십육 절 한번 보세요. 다윗이 그 현장에 도착하면서 그런 현장을 보고 어떤 말을 했는지 봅시다. 이십육 절, 십칠 장 이십육 절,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여러분, 이게 소년이 이런 말 할 수 있을까요?
예, 정말 다윗은 특별합니다. 이 소년이 아닙니다. 나이는 소년이라도 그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믿음의, 예, 믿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블레셋 장수를 뭐라고 합니까? 예, 할례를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그렇죠? 이게 하나님의 보장이 없는 사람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대를 뭐라고 그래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다. 아, 이렇게 지칭합니다. 참 그 perspective가 틀리죠. 예, 이 관점이 이렇게 틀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가 아, 그곳에 온 목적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블레셋 장수를 해내야 뭐 전, 전세가 이미 꺾인 겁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는 도무지 싸울 어떤 그런 그 지금 생각을 못합니다. 자, 그럴 때 이십구 절을 보세요. 이십구 절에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형이 다윗이 나타나니까 너 집에 있지 않고 왜 와서 이렇게 전쟁터에 성가신 데 와서 네가 뭘, 뭘 어떻게 하겠냐고 자못 형같이 동생을, 어린 동생을 꾸중합니다. 자, 그러나 <laughs> 그런 말에 다윗은 전혀 상관치 않습니다. 내가 온 목적이 있네요. 목적이 뭐예요? 아버지 심부름 왔지만은, 아, 전쟁터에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자, 이 믿음의 사람은 이걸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Purpose Driven Life. 릭 워런 목사님의 Purpose Driven Life. 목적이 이끄는 삶. 인생에는 목적이 있어요. 무슨 목적? 하나님의 목적. 예. 자, 다윗은 그것이 전쟁터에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아, 그걸 깨달은 거죠. 자, 그는 사울왕의 앞에 서게 되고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자청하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사울은 너무 머니까 아니 올시다 그랑요. 전쟁에 나갈 나이도 아니고 또 이제 뭐 옷차림이나 뭐 이렇게 용모를 봐도 무슨 에, 전선에 세울 사람이 아니잖아요. 에, 그래서 만류합니다. 자, 그러나 에, 다윗은 그가 하나님이 그가 양치기로 어, 또 있을 때 어떻게 그를 도왔는 것을 자세하게 세세하게 하나님의 그 역사를 간증합니다. 양을 치면서 사자를 이긴 것과 곰을 이제 찢어 죽인 것과 이러한 일들을 다 얘기합니다. 자, 그럴 때 예, 이제 결국 오늘 그 삼십칠 절 그 간증도 보세요. 사-, 간증이 얼마나 은혜스러운지요. 왕 앞에서 참 소년이 이런 담대한 말을 할 수 있을까? 삼십칠 절에 십칠 장 삼십칠 절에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이게 소년의 말입니까 지금? 야, 참 대단하죠. 어, 믿음은 나이와 상관없다니까요. 믿음은 예, 여러분 뭐 전투복을 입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예, 믿음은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그와 확, 함께하는 확신이 있으니까 정말 임금도 못하는 소리를 임금 앞에서 당당하게 합니다. 예. 자, 그런 가운데, 예. 자, 이제 블레셋 장수가 대성일갈하면서 오늘 본문 읽었습니다만 소년 다윗이 나오니까, 아니 갑옷을 그래서 왕이 하도 좀 같지도 않지만 뭐 하도 예, 그렇게 아주 그 기계 있게 나오니까 뭐 수가 없으니까요. 다윗을 내보내는데 자기 갑옷을 주고 자기 칼을 주지만 도무지 이 뭐 체격도 안 맞고 그 갑옷이 무거워서 다윗이 그대로 이제 자기가 온 복장으로 나갑니다. 자, 이러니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보니까 너무 가관 아닙니까? 아니 전쟁도 못 날 어린아이가 막대기, 예, 뭡니까? 막대기 하나 들고 그 이제 물맷돌 들고 나왔거든요. 어, 참 너무 기가 막히죠. 하, 장수를 무시해도 분수가 있죠. 사울 왕이 나와도 지금 뭐 자기가 어, 당당한데, 아니 군대도 못 나온 아버지 심부름은 그런 소년이 하나 나오니까 뭐 대성일갈하고 아주 위협합니다. 자, 그래서 보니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인데, 자, 그럴 때 다윗의 응수를 보세요. 예, 다윗의 응수를 보면 정말 하나님 사람입니다. 사십오 절 보세요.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누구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야, 이거죠. 다윗의 무기는 뭡니까? 물맷돌입니까? 다윗의 무기가 뭡니까? 자기가 뭐, 뭐, 이거 그 간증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를 지금 보내시고 그를 전선에 세우시는 하나님의 무기입니다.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하나님이. 예. 이스라엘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니라. 예. 이 사람을 누가 이깁니까? 예? 자, 그랬더니, 예, 사십구 절이죠. 그랬더니, 자, 그렇게 이제 하고, 그 다음에는, 자, 조금 건너뛰어서요. 사십구 절. 얼마나 신앙 고백을 하는가 보세요. 사십구 절을 보니까, 예, 사십, 예, 그 사십칠 절이죠. 사십칠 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이 다윗의 지금 그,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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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선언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너희를 그 골리앗과 블레셋을 우리 손에 넘기겠다 그랬어요. 이게 누구 말입니까? 사울 임금의 말입니까? 소년 다윗, 하나님이 전장에 세운 하나님의 군사의 말입니다. 다르죠? 다릅니다. 자, 결국 다윗은 에, 물맷돌에다가 조약돌 다섯 개를 준비해 갔다가 한 방으로 골리앗 장수를 그 정수리 급소를 칩니다.
그리고 골리앗 장수는 정말 모든 몸을 갑옷으로, 엄청난 갑옷으로 가렸지만은 그가 이제 다윗이 그 명중한 그러한 오늘 그 본문에 있죠. 그 이마를 쳤다 그랬어요. 예. 그 전에 개역성경은 양미간, 눈썹 사이에 그 정, 그, 저, 급소죠. 양미간, 그 급소를 쳤어요. 이마를, 이마 정도가 아니죠. 양미간, 거기를, 예, 이제 물맷돌을, 예, 물매를 던져, 예, 양미간 급소를 치니 그, 그의 이마에 돌이 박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얼마나 세게 던졌으면 이마에 돌이 박힐 정도입니까? 여러분, 박찬호, 예, 우리 특급, 우리 이제, 예, 올스타, 아, 예, 미국의 우리 이제 자랑인 박찬호가 잘 던질 때 여러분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예, 백, 그 이상을 던진다고 그래요. 최고 강속구가. 근데 그건 어른이죠. 그건 야구선수예요. 세계적인 야구선수인데, 아니 소년이 던져야 그걸 흉내나요? 반이나 던질까요? 뭐가 붙었어요? 그는 아버지께 순종하고 던지더니 하나님의 강속구가 된 거죠. 백오십이 아니죠. 뭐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예, 여러분 속도로 들어가서 그 급소를 치니까 장수라도 급소 맞으면 그냥 나가는 겁니다. 그대로 이마에 박혀 그냥 뭐 나둥그러졌고, 결국 다윗은, 예, 그 골리앗을, 쓰러진 골리앗을 그의 골리앗 칼로 목을 베고 이깁니다. 승리합니다. 너무 통쾌하지요. 정말 성경의 명장면 중에 최고의 명장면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할 것이 뭐냐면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예? 다윗은 군대에 징집되기도 미달된 나이였지만 그의 믿음은 남달랐습니다. 골리앗을 보고 어떻게 봤어요? 힘 있겠다, 무섭다가 아니죠. 그건 사울과 온 군대가 그랬어요. 할례 없는 자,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자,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처벌하고 처단할 자로만 본 거죠. 나아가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으로 인하여 그는 의문을 갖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도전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결국 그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주신 용기로 결국 그 적장을 한 방으로 쳐서 이기니 어떻습니까? 전세가 기울은 그런 전쟁터가 삽시간에 바뀌어져 가지고 이스라엘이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자, 하나님을 앞세우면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우리가 앞서면 하나님은 뒤에 계십니다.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 역사하신다. 오늘도 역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오늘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를 보면서 우리도 세상은 삶이 전선과 같이 이길 수 없는 전쟁이요 또 패할 수 없는 전쟁과 같은 세상살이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그렇게 애쓰고 정말 골리앗과 같은 그러한 형편과 환경 때문에 눌리고 사울과 그, 그 군대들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라 소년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 기도하는 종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정말 하나님 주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한 승리를 누리며 보이며 또한, 또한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을, 믿음 있는 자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종들을 주께서 믿음 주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팬데믹, 골리앗과 같은 팬데믹에 의해서 모두가 정말 위협과 공포와 정말 그런, 어, 불안 속에 살지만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이 이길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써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나와 주 앞에 기도하는 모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